네, 저희 강점 발표할 텐데요. <laughs> 저희는 본의 아니게 이십오 년 동안 서로를 알고 지내서 서로 이제 강점 조사해서 나온 그 강점 결과와 그리고 저희가 음, 어렸을 때부터 지내면서 느꼈던 서로의 강점을 같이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오빠를 먼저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자, 아, 하기 이전에 오빠가 가지고 있는 강점 테마를 말씀을 드리자면 개발, 화합, 책임, 절친, 배움의 테마가 있는데요. 어, 이거를 밑바탕으로 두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제가 느끼는 혜빈이 오빠는 심지가 곱고 우직한 나무 같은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오빠를 보면서 느낀 거는 되게 한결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중요하게 느끼는 가치가 있으면 그게, 그걸 지키는 게 어렵더라도 되게 쭉 밀고 나가는 게 오빠의 큰 강점이에요. 또 오빠는 깊이가 있고 단단한 사람이라서 어, 생각이 바르고 속이 깊어서 제가 무슨 막 고민이 되는 일이 있을 때 무엇이든 오빠한테 의논할 수 있고 기댈 수 있는 듬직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앞서 말한 것 중에 제가 가장 크게 생각하는 오빠의 강점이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가치를 이렇게 끝까지 쭉 밀고 나가는 그런 성품인데, 제가 옆에서 봤던 오빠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세 가지 가치인 사랑이랑 지혜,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사랑은 이제 오빠가 연애를 했던 <laughs> 스타일을 옆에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오빠가 진짜 안 재고 약간 진짜 지고지순한 스타일이에요. 진짜 착한 남자? 그래서 다 맞춰주고 다 웬만하면 다 이제 막 이해해주고, 그리고 한결같이 옆을 지켜주고 배려를 되게 많이 해주는 그런 사람이고, 약간 재미는 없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laughs> 되게 진지하고 고민 상담도 되게 잘해줘요. 그리고 두 번째, 지혜에 관한 건데요. 오빠가 이제 살아가면서 지혜에 한번 이렇게 되게 꽂혔었나 봐요. 그러고 난 다음에 진짜 막 수백 권의 책을 갑자기 막 읽는 거예요. 막 장르를 불문하고 여러 가지 종류의 막 책을 읽고 막 저한테 책 선물도 막 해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아마 오빠가 공군에 입대했을 그 처음이었는데, 오빠한테 이제 막 편지를 쓰는데 막 잘 지내고 있, 있냐고 이런 편지를 쓴 게 아니라 제가 그때 되게 고민이 많았어서 이러이런 고민이 있다 이런 식으로 오빠한테 보냈는데, 막 거기 군대 안에서 훈련 받느라 힘들 텐데 자기가 읽었던 책 중에 이런 구절이 있었어. 근데 이게 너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막 편지에 막 그런 것들도 막 써주고 이래서 되게 감동받았었는데 하여간 그런 것도 오빠의 큰 강점인 것 같고, 세 번째, 지금은 이제 믿음이라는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어, 청년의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늘 고민을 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게 큰 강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저랑 통화하다가도 막 부대 내에서 같이 이렇게 이렇게 진호 오빠랑 이렇게 막 몇 명이 기도를 한대요. 기도회 밤마다 기도회 한대요. 그래서 막 한다고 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비전을 품고 나아가는 것이 오빠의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나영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 딱 저 단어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정말 같이 있으면 편하고 연락하고 싶은 사람. 그래서 이유를 생각해 보니까 어, 나영이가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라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공감 능력이란 어, 상대방의 입장이 돼서 어, 생각하는 능력이 어, 탁월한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대학교 때 대학교 다니는 거에 좀 의미를 못 찾아서 휴학을 하고 방황을 했는데 어, 집에서 이제 뭐 약간 내놓은 자식처럼 이제 지냈는데 근데 나영이한테 연락을 하면 나영이는 이해를 해줬어요. 예, 나영이, 아, 오빠가 이런 상황 때문에 힘들어하는구나, 이런 상황 때문에 방황하는구나 이러면서 저한테 용기를 줬던 게 이제 나영이었고요. 그리고 어, 저는 사실 대학교 때 믿음이 없었어요. 대학교 때 한 대학교 삼 학년 이후부터 이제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는데 나영이는 대학교 때 믿음, 언제부턴가 믿음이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막 선교도 나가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믿음이 없는 상황에서도 저한테 뭐라 하지 않고 저를 이제 기다려준 사람이 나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오빠 그럴 수 있지, 뭐 신앙 그럴 수 있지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 타협이 아니라, 아, 저, 저의, 예, 그러니까 제가 신앙이 없다는 거를 이제 이해하고 제, 제 상처를 이제 받아들여준 게 나영이었고요. 그다음에 <clears throat> 지금은 제가 전역을 하고 나서 그 믿음 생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방향에 대해서 나영이하고 그 나누고 있는데 항상 나영이는 저를 응원해주고, 네, 이해해주고 이러고 있어서 네, 나영이는 같이 있으면 편하고 연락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저희 가족한테 한편 인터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가족이 바라보는 서로의 강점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아, 그러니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자, 먼저 자, 손자 혜빈이의 강점이 무엇인지 한번 자, 할아버지부터 먼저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어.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눈 큰 거. 눈 큰 거. 제 잘생긴 거.
잘생긴 거.
네. 그다음 그다음 또 없어요?
저 뭐야, 잘생긴 거. 그
패스. 그러면 자, 할머니.
이제 내 차례야?
어. 자, 혜빈이의 강점.
강점.
음.
갓났을 때부터 갓났을 때 한 시간에 한 번씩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 그런 얼마나 배꼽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다음에 배꼽을 집어넣는 이 선생님인데 오백 원짜리 동전을 두 개를 삶아가지고 붙여서 배꼽 테이프를 붙였다고 하더라고.
어. 어.
배꼽이 집어넣었다는 거야. 알았어?
그, 어.
그래가지고 얼마나 애가 컸는지 유모차에 하나 갖다 대니까 놈들이 어 세상에 이렇게 큰 애 처음 봤다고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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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얘기를 하긴 했어.
어,
그러니까 자랄 때 그 모습이 그거 그거 생각하는 거야.
어. 어.
어, 그게 강점.
오케이. 자, 혜빈이의 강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동생 혜빈이의 강점은 먼저 첫 번째, 나이에 답지 않게 굉장히 철이 빨리 든 거? <laughs> 그리고 철이 들어서 항상 어른스럽게 생각을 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많이 배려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가끔씩은 좀 덜 그랬으면 좋겠는데 항상 무슨 일을 함에 있어서 심사숙고를 되게 많이 해요. 하나도 이렇게 막 충동적으로 뭔가 하는 게 없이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모습이 굉장히 큰 강점 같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충동적이어도 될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음, 동생한테 배워야 될 부분인데 신앙적인 면에서 항상 자기가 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뜻에 맞춰서 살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는 그 모습, 그리고 노력하는 그 모습들이 굉장히 믿든 믿지 않든 모든 사람들한테 귀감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야, 누나 뭐, 뭐 시킬 거야? 네, 나영이, 나영이의 강점.
할아버지 내 강점, 나영이의 강점.
나영이야 뭐 이렇게.
그리고 또
아주 적극적이고, 응, 적극적.
어, 긍정적 강조잖아요.
뭐 나는 뭐. <laughs> 저기 또, 또, 할아버지 또 없어요, 또? 나영이 강점.
교회 열심이고.
교회 열심이고. 그럼 나는 아닌가? <laughs> 자, 그 다음에, 자, 할머니.
내 차례.
어, 나영이 강점.
나영이에 대해서 얘기하면 참 있는데,
뭐야, 나는.
나영이는 첫째 피부가 참 예뻐.
어, 어,
할머니 닮아서 그런데 예쁜 거 우리 나영이보다 이쁜 여자는 못 본 것 같아.
어. 기, 김혜인 누나 의문의 일 패. 아, 자, 그럼 나영이. 자, 우리 나영이의 강점이 무엇일까요?
나영이의 강점은 어? 아, 사실 나이 터울이 많이 나서 옛날에는 그런 대, 진지한 대화를 나눠보지 못했는데 한 약 이, 삼 년 전부터 나영이가 생각하는 거, 자기 미래에 대해서 보이는 모습들, 고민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아, 나영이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정말 이렇게 올바른 길을 생각한다 해야 되나? 제가 이제 나영이 엄마 대신에 우리 이모한테 어쩜 딸을 그렇게 잘 키웠어라고 전화로 얘기를 할 정-, 했을 정도로 굉장히 바른 생각을 가지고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그게 가장 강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언제서부턴가 굉장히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이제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되게 항상 교회 일에 봉사하고 거기에 시간을 가뜩이나 바쁜데도 그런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걸 보면서 어, 그것 또한 굉장히 귀감이 되는 모습을 많이 보인다 생각해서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희가 클스를 지원할 때 서로가 지원하는 걸 모르고 지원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원하고 나니까 서로가 지원을 한, 약간 한 상태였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놀랬는데, 어, 저는 이, 이 사건을 그냥 단순히 이제 오빠 동생 관계가 아니라 이제 클스 안에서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동역자로 섬기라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어, 왜, 왜, 왜? 아, 아, 그리고 아, 저희 관계들뿐만 아니라 이 클스 모든 사람들 이 전체가 네, 하나님 안에서 동역하라고 보내주신 네, 그런 소중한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저희는 그냥 오빠 동생 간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동역하는 동역자가 되려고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어, 어, 그리고, 어. <laughs> 아, 그리고 저희도 클스를 섬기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자, 클스 사랑합니다.